안녕하세요. 무지개하우스 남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목현동이라는 곳을 다녀왔는데요. 목현동은 성남, 분당, 그리고 강남으로 진출입하기 좀 편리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베제 터널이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사실상 성남이랑 가장 인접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 구조가 조금 특이했는데요. 안방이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약간 그리고 가족들 간의 프라이버시를 이제 생각한다면은 이런 구조도 괜찮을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어머님과 둘이 살고 있는데요, 어머님을 안방을 드리고 작은 방을 제가 쓰면은 정말 괜찮은 것 같은 구조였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I ran away from heartbreak. Got nothing in return for my pain. I never thought I'd be so empty, so alone and afraid. Hey. Wasn't looking for a lover. Nobody understood where I've been. I guess I thought I needed more time to protect my love from.